건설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면서 국내 건설사들이 해외 사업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최근 필리핀 보홀에 진출한 국내 부동산 디벨로퍼가 초대형 리조트 개발을 현지 유력 기업과 공동 추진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건설사는 물론 디벨로퍼의 해외 진출이 본격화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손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일 세대 디벨로퍼인 유림개발은 필리핀 보홀 팡라오 섬에 필리핀 최대 규모 복합 리조트인 엘카스카디 바이 제이파크 보홀 조성에 나섰습니다. 약 백육십만 제곱미터 규모 부지에 호텔과 풀빌라 천삼백오십삼 실, 워터파크와 이십칠 홀 골프장 등을 조성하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최근 리조트 견본주택이 국내에 개관해 이목이 집중되는 가운데 에리코 아리스토텔레 아우멘타도 필리핀 보홀 주지사 일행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십팔 일 입국한 시찰단은 원주 오크밸리를 찾아 골프장과 에코투어 등 사전 탐방을 진행한 데 이어 오늘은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리조트 견본주택을 찾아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적극적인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Optimistic of having those uh, development because it is our agenda. So World Bank is there to support us. We have um, so much uh, connections from the, uh, from the national government that will support our uh, programs in province of Bohol.
보홀주 정부는 이번 사업으로 관광 수입뿐만 아니라 약 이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 등 막대한 경제 효과가 일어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다이빙의 성지로 알려진 보홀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과 초콜릿힐 등 수려한 자연환경을 기반으로 필리핀 대표 관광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팡라오 국제공항 건설로 인천공항에서 직항편으로 네 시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 잠재적 관광 수요가 상당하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필리핀 최대 식품가공회사인 프로푸드 인터내셔널의 저스틴 우이 회장이 유림개발과 합작법인을 설립해 추진하는 프로젝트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I have traveled in Philippines all over. Take me three years and finally choose Bohol as the best spot for this project. But in Bohol, from the airport to the hotel is only seven minutes drive. Perfect for the family, and it's one of the safest province in the Philippines. So everything is perfect for tourists like Koreans to visit Bohol province.
이미 착공에 들어간 리조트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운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유림개발의 리조트 사업 진출이 성공적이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향후 국내 디벨로퍼의 해외 진출이 본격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비씨 더원 방송 손세준입니다.